야, 공익신술이 뭐야, 병신아. 리로드를 하고 왔어야지, 이 새끼야. 어이, 큰일 날 뻔했네.
꼬미님! <laughs> 꼬미님!
네.
교육 잘 안 시켜요?
네. 뭐, 어떻게, 어떻게 저 팰 수도 없고, 이거 <laughs> 다 커가지고.
후임이야? 선생님 관계야, 우리? 원샷.
인유.
<laughs> 여보,
가, 지가.
꼬사티비.
일단 이거 얼추 되면 우리 모드맵 탐방 가자.
진짜 유치하다, 진짜.
빨리 해놓고.
지금 배드포드 오른쪽 끝에 예 어 거기.
네.
어 거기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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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거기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치는 알았다. 그러면 차 이쁘지?
응.
널리 준비했어.
진짜?
Present for you.
진짜?
뻥이야.
구라야.
아, 씨.
<laughs> 쳐다보는 거 봐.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우측으로 타셔. 우측. 우측 뒤에.
봐봐야 될 것 같아, 내려서.
아, 끝까지 올라가야 되나?
한번 잡을까 그냥 한번? 솎아낼까?
팔 인데 지금.
아, 그러네. 근데 잡긴 잡아야 돼. 너무 많아.
여기 주유소네?
아씨, 그러면 아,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급하면 넘어가면 되니까 일단 싸워. 몰아서 해. 샷건 든 사람은. 어차피 레이님은 지금 뭐가 없으니까 조심해 저기.
아! 아, 뭐야.
아니요. 양손 저기 구했어요.
아, 쉣. 긴장 안 하지 좀 갖고 올걸. 성능 좋아졌다 그러던데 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뒤로 가 여보, 뒤로 가. 아, 됐어. 리로드.
뭐야, 왜 안 돼? 걸렸나?
잼 걸렸나봐. X 혹시 모르니까 한번 눌러줘. 아니면 장전이 안 돼 있을 수도 있어 자기. 위에 끝. 하나 더 온다 여보. 위에 또 온다 또 온다. 아닌가? 끝 끝 끝. 클리어? 오케이.
밑에, 밑에, 밑에.
십팔 시.
차 옆에, 차 옆에.
아직 시간 괜찮아 시간 괜찮아.
밑에 차 근처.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할게. 빵.
아이고.
음?
차 근처에서 총 쏘면 어떡해요?
잘 맞지? 어? 아니야 괜찮아요. 아, 우리 안, 못 믿어요? 아, 참 왜 그래요
지웠대요.
네.
진짜. 예요?
<laughs>
예? 예? 이제 슬슬 들어갈 준비해야 되니까 준비들 하시고.
여기 에 더 있는데. 예.
이 층 갔다 와 일단.
이 층에서 소리 나나 본데요. 일 층에는 소리가 나는데 좀비가 없어요.
잠깐만, 여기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음?
저요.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열었다 닫으면 돼.
거기 있어요?
오케이. 잡았어.
여기 쏘면 되겠네.
어, 문 흔들리는 게 잘 안 보였거든. 여기 잠갔니? 문?
일 층?
어, 일 층 일 층.
예.
네, 일 층.
이 층을 보긴 해야 돼. 근데 한번 싹 돌아보고.
이 층 없어.
꼬미님 올라가신 것 같은데.
응, 삼 층은 옥상인데 아무것도 없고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어쨌든 이 안에 들어와 있어야 되겠네.
가방 있는 것 같아. 어,
그지?
네.
내가 그때 겪어봤잖아. 나 알지? 창문 넘어온 거 좀비.
그러니까 이게 애들은 그, 그렇겠지?
애들만 하는 건 말이 안 되지. 하겠지 당연히. 지침이 있겠지.
그, 저기 애들은 수요일 밤이랑 일요일 밤마다 이제 해, 해가지고 알림장에 보내야 되거든.
어!
아, 깜짝이야!
어!
아, 깜짝이야!
우와 씨! 뭐야! 야 뭐야 뭐야 지금 뭐야! 우와!
어, 뭐야?
야 이 새끼야 야.
어디 들어왔어? 창문으로 들어온 거야?
아니 그게 어떻게 들어온 거야?
창문을 깨고 들어왔나?
아,
아, 창문 깨져 있었다고요?
아, 씨.
존나 놀랬어. 그러니까 그냥 창문 없고 어, 다 막혀있는데 들어가 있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
요 안에 있어요. 여기 다 막혀있어서 좋네.
어?
어, 그럼.
아 잠깐만.
그냥
그러고 보니까 레이미르 캐릭터는 그게 없네. 어차피 곧 죽을 거니까 그거 열쇠고리 줘야.
열쇠고리 버렸는데?
아, 버리면 어떡해. 아, 다 수집하는 거 알면서 다 있는데.
버렸는데?
아, 정말. 햄스터님 것도 있거든. 감자님 것도 하나 받아야 되는데. 모든 서버에 있는 사람 걸 다 모아갖고 나 그 사물함 하나
응.
감자님 열쇠고리
만들어서 전시해 놓으려고.
아, 씨.
그 살아있는 사람한테 다 가서 열쇠고리 달라고 <laughs> 그러는 거야?
아니, 그니까 약간 그런 거. 야, 우정의 증표 약간 그런 것도 있는데, 어? 그거 하나 못 주냐? 아깝냐?
그래.
아, 정말. 야, 그거 알아? 나 아직까지 차고 다녀. 햄스터님이 나 그때 우정 팔찌 줬어. 이거 봐봐, 보여, 여기? 보이나요, 화면에? 우리 친구예요? <laughs> 아니, 우정 팔찌를 왜 줘? <laughs> 뭐 주셨으니까 일단 내가 이거 손목에 내가 오른손에다 착용. 우정의 증표. 우정 팔찌 이거 아직도 차고 다녀야죠.
Oh shit.
제가 변기 있는 데 있을게요.
어, 아니 상관없어요. 뭐 어차피 뭐 사람이 세 명인데 설마 물리겠어 우리가.
<laughs>
사람이 세 명이었는데
본인 걱정이나 하시고.
혹시 모르는 거야.
밀렸잖아요.
<laughs> 저 새끼 또 혹시 모르는 거래 저 새끼는 또.
<laughs> 밀리셨잖아요.
아, 그게 나, 나는 아닐 것 같아.
어? 또 그런 말 하면 그런 말 하는 사람이 먼저 가지.
망치 지불을 오늘은 형이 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쨌든 나는 오늘 갈 생각이 없어.
그건 네 생각이고요.
생각이야.
<laughs> 그건 네 생각이고요.
아,
한번 쏴. 나 저번에 두 번 쐈잖아.
형은 다음에 부캐로 쏠, 그냥 쏠 테니까, 거하게 쏠 테니까 강요하지 마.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지도 좀 봅시다. 구조를 보자. 근데 여기 군, 배드포드에 군부대 있지 않을까? 없나? 위치상 저 위에 있지 않을까요?
모르겠어요.
검은색 입고 숲 안에 있잖아.
그 여기 뭔가 좀 특이한 게 뭐 있을 것 같아요.
음. 군 캠프는 맞는 것 같아요. 철조망이 다 둘러져 있네. 와, 맞네, 맞네.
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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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겠다, 이거.
음 됐다.
한 명은 그 뒤에만 봐줘, 뒤에만. 야, 군인, 야, 군인 좀비 나왔다, 야. 그 큰 건물에서 나왔어요. 뒤로 빼, 뒤로 빼, 일단 빼, 무리하지 마. 잠깐만, 근데 이거.
뭐야?
아, 옆에 있는데, 쟤.
Hmm.
들었다 올게. 오, 씨. 나가, 나가, 나가. 오, 씨. <laughs> 벽에 붙어갖고 지금 창문 다 때리고 있어, 애들.
왜요, 왜요?
많아. 한 번에 들어가서 다 같이 빠바방 쏘면 될 것 같은데.
그래요?
잠깐, 리로드.
총이 없어요.
제가 할게요, 그냥. 잠깐만. 민혁아, 들어가자, 가자, 간다.
아 뒤 뒤.
야, 공익신술이 뭐야, 병신아. 리로드를 하고 왔어야지, 이 새끼야. 어, 큰일 날 뻔했네. 아이, 쏘랬더니 틱 소리가 나네. <laughs> 안에 다 볼게. 화장실에 있다. 아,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잡았고.
어디지?
뭐야, 왜 속옷만 입고 있어?
안에 있는 거지, 좀비?
어, 화장실, 화장실. 아, 밖에 있어. 나간다, 하나. 잠깐만. 아, 씨. 뒤에, 뒤에. 잡아, 앞에 잡아, 민혁아.
어!
오케이. 근데 여기가 부지가 존나 커. 빨리 돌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저 위쪽으로.
볼까?
그러면 여기 앞에 건물은 다 본 거야? Alright.
거기 안에 들어가면 좀비가 안에 있어, 아직.
여기 있다고?
어, 거기.
왜 소리 나는데 뭐야?
그 안에. 울타리 안에 있다고.
들어, 들어가도 돼?
음.
Hmm.
못 나온다고.
아, 이렇게.
Hmm.
아, 이거, 야, 얘네 잡혀있네.
Oh shit.
생존자 준비야. 가방 봐.
음.
에임이 안, 안 되는데? 망치로 깨야 되나?
해야 되나?
저 안에 보이지?
위험하니까.
어, 얘.
생존자 준비 좀. 기계만 부셔줘봐.
아,
기계, 기계.
주세요 먼저.
앞에 철조망 하나만 뚫으면 아마 될 거야. 그거 앞에 거. 내가 바로 쏠게. 아니면 민혁아, 아예 일로 와.
부셔야
위험하게 하지 마. 일로 와봐. 나와. 그냥 바, 밝은 데로 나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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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벽을
옆에 벽.
음 들어 그 대기 타고 있어야 돼.
일단 나 당장
오케이, 됐어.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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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깜짝이야, 뭐야.
글로 갈게. 아, 방탄조끼 하나 있다. 오케이.
아 우리 아까 봤던 데구나.
음, 음,
맞죠?
예.
걔네 다 잡았어요. 오케이.
아 잘하셨어요.
큰 배낭도 있었고, 잘 보셨네. 아, 좋아, 좋아.
어.
야, 무기고 여기 있네. 그래, 이, 이 창고를 찾았다고, 우리가. 민혁아, 일단은 여기 뚫어봐. 뚫고 반대편 끝에 머리, 끄트머리에 저기 벽 있지. 거기다 하나 뚫어.
봤어?
샷건탄부터 챙겨. 샷건 먼저 챙겨.
뭐야, 나 봉투 사라졌어.
Hmm?
너 또 분명 어디다 넣어놨어. 잘 찾아. 항상 살아있다고 어디 보면 어디 넣어놨어.
아닌데, 이건 빈 건데.
너 내가 찾아봐. 쓰레기 봉지에 넣어놨어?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손에 들고 있었어, 지금. 탄 들어있는 거 있었단 말이야.
Hmm.
쓰레기 봉지 이거 아니라고?
음.
샷건탄 들어있는데?
그거 뭐야, 차에 갖다 실었어?
나 싫은 거 아니야? 네가 넣었겠지. 쓰레기 봉지 이거밖에 없는데? 난 쓰레기 봉지에 탄 챙긴 적이 없는데?
아, 그래? 그럼 거기다 실었나 보다.
여기 와서? 장난하냐?
Oh, shit.
부츠 있었어?
어.
여기 있잖아! <laughs> 잠깐만, 군인 좀비 있는데 여기도? 차를 안으로 댈게. 아, 빼야 돼, 빼야 돼. 일단 빼야 돼. 일단 빼야 돼. 씨, 위에 많아. 존나 많아. <gasps> 잡고
와!
리로드, 리로드. 일단 도망가, 여보. 아, 너무 멀리는 가지 말고 뺑뺑 돌아. 야, 건물 안에 나올 거야, 미녀가. 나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어깨빵, 어깨빵. 와, 씨. 잠깐만, 나 그, 아까 저기 긴장 하나 있잖아. 먹어야 돼. 이거, 효, 이거 효과 좋다 그랬어. 뒤에도 오네. 아, 계속 물린다, 근데 애들. 나왔구나, 뒤. <gasps> 리로드. 야, 배낭 수거할 거 존나 많다, 야. 와, 개꿀이다.
Hmm.
앞쪽은 끝. 메인 게이트 쪽은 끝. 봤는데 군용 배낭맨 하나 있었고, 큰 배낭도 있었어.
큰 배낭은 내가 하나 먹었고.
그거 말고 또 있었다니까, 여보. 아까 내가 여기까지 올라와서 싸웠잖아.
응.
아, 여기 군용 배낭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어. 리로드. 지금 좋았다, 포지션. 아. What's up? 오케이, good shot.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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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무너무, 음,
집에 가자. 퇴근하자, 퇴근하자, 퇴근하자.
Later.
됐어. 어? 왜건은 그냥 놓고 온 거야?
아니, 외건 있잖아.
어디? 아니야, 이거 버그다 또. 풀어봐.
뒤에, 뒤에 안 보여?
너 네가 풀면 보일 거야. 봐라. 대구 때도 이랬어. 저 해제하면 보인다.
Hmm?
저봐. <laughs> 거봐.
마법이야?
이거 대구 때부터 있었어. 옛날 공식 멀티 아닐 때부터 이거 있었다니까.
The next day.
그렇게 먹은 적이 한 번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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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감사합니다. 어, 구십오. 아. <laughs> 생각지도 않은데 에스유브이를 구십오, 구십이 넘는 애를, 컨디션 이렇게 좋은 애를 발견했어. 아마 군부대 안에 가면은 또 젠데 있어갖고 애들 많을 텐데. 좀비 많이 없다. 어제, 어제 진짜 대박 많이 나왔거든.
산탄총알 챙기실 거죠?
예, 샷건탄 위주로 일단 챙기면 되고, 구 밀리미터 좀 챙겨주시고요. 아, 이거 좀 문, 문 부셔진 거에 보면 경첩 있잖아. 많이 쟁여놓으라니까. 이거 나중에 뜯으러 가려면 존나 귀찮아.
뭐 드릴까요?
알잖아요. 내 스타일.
스프 스프?
뭐, 스프 좋죠?
또 개밥이라 그러려고 바닥에 놨다고.
대신, 아니, 아니, 난 그런 적이 없어요.
아 진짜 양심도 없어.
음, 알고 있어요.
드세요.
나도 양심 없는 거.
바닥에 놨어요.
월, 월!
아 진짜 왜 이래.
월, 월!
<laughs> 꼬비님.
<laughs>
<laughs> 꼬비님.
네.
교육 잘 안 시켜요?
네.
교육
아, 뭐, 이-
남편 교육 잘 안 시켜요?
잘 안 시키네.
뭐, 어떻게, 어떻게 저 팰 수도 없고, 이거 <laughs> 다 커가지고.
후임이야? <laughs> 선생님 각이야 우리? 일단 아침 되면 꼬미 픽업하러 갔다가 스폰 일단 하는 거 빨리 봐야 되겠네.
네.
어디서 나올지.
Later.
여기 리조트인가?
잠깐만. 여기서 우회전 해야 되는데. 들어가야 되는데. 아, 여기도 많은데?
Ah, shit.
어우, 야, 너무 많다야, 얘들아. 어우, 이거, 야.
음?
어, 프로판가스. 아, 이러면 또 잡고 가야지. 여기 마트인가봐.
흠.
어? Alive inside 써있는데? 아, 재밌어.
흠.
이러다 뒤지면 재미없겠지. 아, 예, 남서쪽에서 다 온다, 애들. 애들 몰리면 일단 빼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그죠. 아, 괜찮아.
잠깐만, 리로드. 했으면, 어깨빵. <gasps> 우와! 어, 맛있다! 으, 아!
왜 이러는 걸까요?
으, <laughs> 오, 씨.
그래? 아씨, 맞네.
이게, 순간적으로 돌아섰을 때 못 보잖아. 시야가 안 보여서. 존나 많아.
음.
아니요, X 안 해도 돼요. 음, 오늘 not today. <laughs> 오늘 아니야. 아직 아니야. 어우, 야, 씨, 공항인데?
너무 많은데?
뒤에 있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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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민혁아, 어딨니, 너?
쪽에요. 민영님 쪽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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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많아 지금.
못 잡네.
랭킹 쭉쭉 올라가자!
열리냐?
음?
아니, 거기서 갑자기 오시면 측면에 돌파를 당하잖아요. <laughs> 씨. 오늘은 나 죽이려고 각들을 잡나, 이거? 아,
일이다. 내 캐릭터 못 뛴다.
아, 쉣.
어디에요?
잠깐만, 잠깐만.
못 뛴다, 못 뛴다, 못 뛴, 못 뛴다.
리로드, 리로드! 야, 장전! 죽여!
이쪽으로
빨리 가, 빨리! 아, <laughs> 빨리 가, 빨리 가요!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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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못 가요, 못 가.
야! 물지 마! <laughs>
가방 버려, 일단.
아니야, 아니야, 안 버려도 돼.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야, 뒤져, 새끼야. 어, 애들 걸렸어, 애들 걸렸어. 렉 걸린 것 같아, 잠깐만. 위로 와, 위로, 위로 가라고. 아니, 글로 가지 말고, 위로 가라고. <laughs> 아이씨, 위에도 있다, 안 된다. 아니야.
못 뛰어? 총 없어?
나는 뛰는데, 레인이 못 뛰어, 지금.
Ah, shit.
아,
이거 무게 관리 해야 돼, 진짜. 아우, 야, 저기도 존나 많네. 민혁이 쪽도. 아직 괜찮죠?
아니, 안 괜찮아요.
안, 안 괜찮다고?
<laughs> 살려주세요.
잠깐만. 쟁?
조금만 더 느리면 죽겠어.
급해. 일단 쏴, 일단, 일단. 일단 쏘라고. 그렇지. 나이스. 한 번 더. 빵. 리로드 하면서. 들어가, 들어가. 문 닫아. 아니야, 아니야. 잠겼어. 잠겼다.
아, 잠겼어.
<laughs> 잠겼다. 나도, 아, 리로드, 리로드. 돌아, 돌아. 일단 돌아.
네, 이 쿵쿵거리는 거 봐서 있나 본데? 있네. 세 마리나 있네.
아, 잠깐만. 잡아, 일단.
열리나? 제발 열려라. 어, 열린.
들어가, 들어가. 일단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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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씨, 어씨.
아, 나 물렸다. 아우.
아, 미치겠네.
헐.
아이고, 야, 시체 봐라, 미친.
아, 나도 죽었다.
아이, 진짜 미치겠네.
나 아까 거기서 끝났어요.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케이.
아니, 형차 근처다.
위치는 확인, 오케이. 야, 씨. 어제 대형망치 결제를 <laughs> 미리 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 <laughs> 배로 하는데 어제 안 했다고 문자까지 쳐갖고.
오늘, 오늘 얼마나 좋은 걸 주려고. 설마 저 샷값이니?
설마.
일단 일로 좀 빼볼 테니까 플레이어 스폰을 하던지 해갖고, 문제는 내가 샷건탄을 차에 넣어놔갖고 뺑뺑이 돌려놓고 가서 탄을 꺼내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민혁 있다 여기. 아이고 민혁아, 돼져 이 새끼야. 돼지라고. 일단 누워있어.
깎어, 깎어, 깎어.
어, 야, 야, 살짝 뭔가 핑, 야, 뒤로 있다. 아우, 리로드.
어, 여기.
그니까 걔 돌리고 있어봐, 잠깐만. 아우, 야, 씨. <laughs> 이 새끼 춤춘다. 야, 뭐 꼭지점 댄스야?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약간 옛날에 디아블로투 그 카우 던전 도는 것 같지 않냐?
어.
그리고 아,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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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나, 나 그, 나 그 근처다, 여보.
갔다 올게.
지금 내 뒤에 한 이백 마리 따라오고 있거든?
아, 또 그래.
아, 리로드. 아우, 야, 꿈이 왔다. <laughs> 뭐야, 저거. 아, 무슨 포크를 들고 왔어.
어, 이거 좋아.
<laughs> 존나 많이 먹는데.
또 물렸어. 또 물렸어.
아, 얘. 안 돼!
아, 진짜 짜증나.
아, 뒤에 많이 올라온다, 뒤에.
현재 거기 잡으면, 거기 잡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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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져야 돼.
시체건이 보이게. 씨.
Hmm.
아래쪽으로 빼야겠다.
자기 약간 마녀 사냥하러 온 사람 같아.
나?
어.
모자 쓰고.
반헬싱 느낌인데.
알았어요.
바늘싱.
이거 세수랑, 세수랑 근데 좋아.
저러다 총 쏘고 막. 아, 그래, 알았어. <laughs> 난 안 쓸 거야, 근데.
거의 창급인데요?
모양새가 존나 웃겨. 약간 농민봉기 같아.
시간이 지금 늦었네요, 상당히.
어,
Ah, shit.
그러니까. 일단은 애들 잡을 게 아니라 이제, 어, 잠깐만, 야, 코란도 있는데?
음.
야, 경보기 울렸다, 씨. 일단 갔다 다시 오자.
경보기 뭐야 이거.
갔다 다시 오자. 외곽으로 나가면 좀 한적해질 거야. 그럼 거기 들어가 있으면 여기, 여기 들어갈까, 그냥? 생존자 하우스인데, 여기?
내려요?
잠깐만요.
위에 텐트가 있네?
내려, 다 내려. 먼저 내, 아, 잠깐만, 여보.
Hmm.
어, 나 안 내렸어, 아직 안 내렸어.
네, 일로 갈게.
Hmm?
지금 나 물고 있는 거야?
어, 나 못 내리냐, 왜?
창문 없어?
창문이 없다고?
물렸어, 나 죽었어.
Ah, shit.
일단.
열어놓은 거 아니야? 아, 문 열려 있었네. 바보냐? <laughs> 문을 열어놓고.
아, 난 몰랐지. 나 방금 지금 처음 탔어요.
아, 미치겠네. 잠깐만, 나 그게 문제 아니라 나 밥 먹어야 된다니까. 나 지금 나 피클이라도 먹자.
그거 논하는데 왜 안 먹었어?
아, 지금 니 그거 물리고 있다 그래갖고 좀비 잡느라 지금 내린 거 아니에요. 집에 일단 들어가 봐.
위로 올라왔어요, 나 텐트 있는데. 나 지금.
야, 한 시간 남았어.
Ah, shit.
나.
잠깐만, 이거 그러면 계단을 내가 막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해머로 까? 이거를 그냥? 아예 여기로 없앨게. 앞에 라인을.
음.
왜냐면 내려갈 땐 계단으로 뛰어내리면 돼.
음.
중간에 걸치니까. 와, 뭐 분위기는 있다, 근데.
음.
여기 우리 처음에 배드포드 왔을 때 여길 지나쳤단 말이야. 저기 뭐지? 막 이랬는데.
음.
우리가 와 있을 줄이야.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내려와서 정리를 해야겠다.
아직, 아직 아니에요. 십 분 전이에요.
음.
아니 내려가셨어 민영님.
저 새끼 저.
여기는 없어요.
<laughs>
연타 누르는 거 봐.
아, 치. <laughs>
일단 쭉 가서 절로 돌아서 내려가야 되나, 그러면? 중간에 길이 없구나, 그치? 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야, 깜빡했다, 야.
응?
저거, 야, 자, 다시 가야 돼.
왜, 왜?
코란도.
타.
아.
그게 진짜 희귀차거든.
타.
아니야, 그거 있어야 돼. 흰색인데 지금 되게 새 거 같았어. 여기 기가마트 지나서 저기서 우회전, 어,
여기가 우회전이요.
밑으로 내려가면 돼.
우회전하면 바로, 오케이. 다 기억하, 아우, 야, 한바탕 전쟁을 또 벌여야 되겠네.
아, 또 한번 해야겠네.
어머!
오, 차, 차.
Hmm?
차 날라갔어.
뭐가?
뒤에 차.
아니야, 아니야.
어, 버그다, 버그다.
그대로 있어.
있어, 있어. 미쳐.
큰일 났다. 지금 날라간 걸로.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버그 심각해.
Hmm.
다 내렸어, 차에서 어떻게. 안 섰는데 차가. 연결 풀면 절로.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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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차 좀 날라왔다니까.
아씨, 다 이거. 여기까지 오긴 왔잖아, 차가. 그치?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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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차 세운다, 일단.
저쪽에
지금 버그 심각해.
다 내렸어, 차에서 어떻게. 안 섰는데 차가. 연결 풀면 절로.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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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차 좀 날라왔다니까.
어, 뒤에 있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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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리로드. 아! 아! 아!
아, 옌병.
아, 나 자기인 줄 알았어.
그냥 장전하고 X 눌러. 아, 경보기! 아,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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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shit. 와, 씨.
와, 씨, 어떡해!
저 뭐야, 저기. 파티를 벌이고 있네? 야, 씨, 야, 야, 장난 아니야, 지금. 아우, 빠져야 된다, 야. 네? 다 잡고 일단 갑시다.
아, 내가 본캐로 생각을 해가지고.
잠깐만, 나 큰일 났다. 총 깨졌다. 아, 씨. 하필 이 타이밍에 샷건이 깨졌어?
안 돼, 나 못 뛰어.
더 내려가면 안 되는데. 와, 미니맵이 존나 확대됐다는 거는 빠르게 바쁘게 했다는 거야. 야, 끝이 없어, 애들이. 배트가 먼저 깨지겠는데, 이거? 아, 경찰관 어딨냐, 근데? 왜냐면 그 샷건으로 갈아 끼면 되거든, 내구도만 좀 남아있으면. 매그넘이네, 지랄 예엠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귀여운다, 저봐. 저거 조심해야 돼. 되죠. 아우, 씨. <laughs> 레이님.
음?
꼬미인가? 이거 꼬미네.
어.
꼬미 여기까지 왔어. 이거 안전모 쓴 거 맞잖아, 그쵸? 여보, 여보, 내가 들고 갈게. 아, 잠깐만. 아이씨, 존나 오는데? 차에 탄다. 꼬미 시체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씨.
뒤에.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트렁크에 실어. 오케이. 꼬미 시체 트렁크에 넣었어. 근데 이 차 아까 왜 그랬냐? 아, 내가 꼬미 화면 보니까 차가 날아가 막 저기 벽에 알지?
원래 좀.
그거 분노의 질주 보면 차 매달, 저거 매달고 가잖아, 저거. <laughs> 컨테이너, 씨. 아무튼 힘드네요, 오늘. 아, 재미는 있었어, 근데 아까 되게. 되게 웃겼어, 진짜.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미친, 갑자기 막, 어.
어제보다 더한 공격인 것 같은데.
아, 다섯 시간 오십 분 만에 돌아온 거야? 집으로? 나간 시간 있으니까 다섯 시간 만에 돌아온 거네? 근데 존나 일한 거 같지 않냐?
아, 차가 네 대가 더 추가.
정비할 거 좀 하고 내.
구독과 좋아요 아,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아, 부탁드립니다.